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스윙을 더 잘하려면 골프 스윙 이론에 대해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스윙 이론을 좀 더 깊게 분석해서 배우고 싶은 분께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초보분들은 용어나 개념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으면 다소 어려울 수 있을 겁니다. 편하게 듣기 바랍니다. 스윙을 설명하는 이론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짐 하디가 골프 스윙을 one plane 스윙과 two plane 스윙으로 구분한 것은 골프 스윙 분석과 발전에 큰 전기를 제공했습니다. 이 구분법으로 스윙 plane의 의미와 중요성이 강조되기 시작했습니다. 행크 헤이니의 one plane 스윙 역시 plane을 지켜야 한다는 원칙에 충실한 것이지만 올드 타이거 스윙만큼 다이내믹하지 못한 단점이 노출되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부치 하먼 주장보다 헤이니 이론이 더 논리적으로 이해될 수 있지만 실제는 그렇지 못합니다. 데이비드 리드베터의 A 스윙은 스윙 plane 표준에 반합니다. 가파르게 들었다 돌려치는 것이 생체역학적으로 더 쉽고 자연스럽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프로들이 A 스윙을 하고 있지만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골프 스윙에는 불멸의 법칙이 있습니다. 지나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어떤 필수 동작이라도 지나치면 반드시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적당해야 합니다. 이전 방송에서 제가 골프 스윙의 세 가지 요소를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체중이동, 지면 반력, 토크가 그것입니다. 스윙 이론에 따라 이 중 어떤 것이 더 중요한지 각자 주장이 다릅니다. 과학적으로 얘기한다면 골프 움직임 물리 이론과 생체역학 이론이 적절히 조화된 스윙이 가장 좋습니다. 이 두 가지 이론 중에 어느 것에 더 포커스를 맞추는가에 따라 스윙 이론은 또 다시 분화됩니다. 먼저 물체의 움직임, 즉 물리학적 관점에 중점을 둔 이론에는 회초리 타법이 있습니다. 클래식 스윙 two plane 스윙을 지배하는 kinematic chain 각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충실한 스윙을 말합니다. 몸 중심에 가까운 세그먼트부터 먼 쪽의 세그먼트를 순차적으로 속도를 올렸다 줄여서 마지막 임팩트 직전에 팔과 손을 강력히 브레이크 잡아 클럽헤드로 운동량이 최대로 전이되어 최대로 빨리 휘둘러지게 스윙하라는 이론입니다. 원심력을 주동력 삼아 우아하고 리드미컬하게 한 번에 휘둘러 칩니다. 그러나 골프 코스 전장은 점점 길어져 회초리 타법으로는 장타를 치기 어렵기 때문에 신체의 능력을 더 크게 발휘해야 할 필요가 대두된 것은 필연적인 일이 되었습니다. 사백 야드씩 치지 않으면 투어 세계에서 경쟁할 수 없습니다. 몸을 좀 더 잘 쓰기 위해 타이거 우즈를 비롯한 많은 장타자들은 다중 폭발 스윙법을 사용하기 시작하여 이제는 대세가 되었습니다. 다운스윙 초기에 엉덩이를 세게 가속했다가 일시정지하는 느낌을 가진 다음 임팩트 직전에 한 번 더 강력하게 힙을 위로 채주면서 비틀어 힘을 폭발하는 방식입니다. 전통적으로 임팩트 전에 힙와 어깨를 감속하는 회초리 타법과는 정반대입니다. 그러나 투어에서 정확성 담보를 위해서 투어 프로들 중에는 슬롯 지점까지 한 번만 엉덩이를 발사시켜서 공을 치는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줄여서 타오 스윙이라 부릅니다.
정확성에 최적화된 다중 발사 스윙인데 엉덩이를 두 번 발사하되 손이 주도한 듯 몸과 팔이 한 번에 회전하여 공을 치는 방식을 말합니다. 풀 파워 다중 발사 스윙에 비해 트랜지션이 짧고 풋워크가 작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롱 게임은 풀 파워 다중 발사 스윙을 하지만 정확성이 중요한 숏 게임은 타워 스윙을 합니다. 여기서 발사의 주체는 엉덩이입니다. 엉덩이 발사는 궁극적으로 상체 회전을 구동하기 위한 것입니다. 클럽은 엉덩이에 붙어 있지 않습니다. 엉덩이에서 몸통, 어깨, 팔과 손, 마침내 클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엉덩이를 발사하면 그때마다 지면 반력과 회전력이 더 생성되도록 몸을 써야 합니다. 회전력을 잘 발휘하는 역할을 주로 담당하는 것은 엉덩이 근육과 척추인데 척추와 엉덩이 중에 어느 것이 더 스윙을 주동하는가에 대한 논쟁이 있지만 어쨌든 엉덩이를 두 번 튕겨주는 느낌은 거리를 늘려주는 풀 파워 다중발사 스윙의 요체입니다. 스윙 중에 역동적으로 양 발바닥으로 풋워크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운스윙하면서 왼발 뒤꿈치를 목표 쪽으로 내디디면서 오른발 뒤꿈치를 목표 쪽으로 돌리면서 왼발 발바닥 바깥쪽으로 체중이 밀리듯 풋워크합니다. 여기서 왼발 뒤꿈치를 목표 쪽으로 내디뎌서 체중 이동을 확실하게 실행하는 타이거 우즈 방식이 있고 척추 회전을 더 잘하기 위해 오른발로 풋워크하는 맥킬로이 방식이 있습니다. 어떤 교습가는 트위스트 추듯이 상하체 비틀리는 정도를 나타내는 짐 맥린의 X factor 개념으로 스윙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상하체 비틀림을 크게 하여 공을 치는 스윙을 파워 스윙, 상체 비틀림 없이 한 번에 돌면서 치는 스윙을 희네 스윙, 즉 기교 스윙이라 구분하기도 하지만 지면 반력, 체중이동이라는 요소를 간과하여 허전한 이론이라고 생각됩니다. 엉덩이를 두 번 강력하게 발사하여 스윙하는 것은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충실한 편입니다. 보통의 주말 골퍼에게는 원심력을 주동력으로 하여 한 번에 휘둘러 치는 회초리 타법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엉덩이 둔근과 척추의 유연성이 탁월한 경우에만 엉덩이 발사를 두 번 하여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multi trajectory 엠에프티 스윙을 잘 실행할 수 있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회전을 구동하기 위한 두 가지 이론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엉덩이 둔근과 척추입니다. 척추는 어떻게 작동해서 회전력을 발생시키는가에 대한 이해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저의 다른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골프 스윙 타입을 구분하는 다양한 이론이 있습니다. 제가 출간한 골프 이론서들입니다. 첫 번째 출간한 골프 갑자기 잘 치기는 국내 여러 서점과 미국 아마존에서 영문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골프 지식에 목마르시면 일독을 권합니다. 또한 스코어 잘 내는 법, 드라이버 거리 늘리는 골프법, 골프 나이 들어 더 잘 치는 법도 출간했습니다. 골프 스윙 이론 무척 다양합니다. One plane non, one plane 스윙과 two plane 스윙, 파워 스윙과 펜 스윙, 회초리 탑업과 다중발사 스윙 그리고 타오 스윙, 회축을 중심으로 구분하는 방식 stack and tail 등등 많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개개인의 신체 능력, 유연성, 근력, 운동성 등과 잘 맞는 스윙 타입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배우고 자신에게 잘 맞는 스윙 패턴을 잘 찾기 바랍니다. 잘 맞는 패턴을 찾아서 연습하면 틀림없이 고수가 될 것입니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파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